안녕하세요, 꽁스모터스입니다. 지금 작업 차량 포르쉐 박스터 차량이고요. 꽁스에서 정말 많이 한 차량입니다. 가변배기 작업했고요. 가변배기는 지금 요 보이는 리모컨으로 on, off 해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작업 시간은 한 두세 시간이면 끝나고요. 가격도 저렴해서 지금 박스터 918이나 박스터 구형, 신형 다 작업이 가능합니다. 시동 켜가지고 배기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시동 켜봐! 네, 시동 걸 때도 배기 소리가 순정 대비해서 한 1.5배는 좀 더 커진 것 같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리모컨을 on 누르면은 예, 소리가 커지는 거고, off 누르면은 바로바로 줄어들고, on, off. 네, 가까이서 한번 들어볼게요. 네, on 하고 소리가 확실히 한 번에 금방 커졌죠. 네, off 하면은 그냥 순정 소리 그대로입니다. 배기 소리 on off 한번 들어볼게요. 네, 지금은 off입니다. 밟아봐. 스톱. 소리는 그냥 순정 소리고요. 네, 가변 on 했어요. 밟아봐. 스톱. 소리 차이 많이 납니다. 동영상은 듣는 거하고는 다르게 실제로는 정말 많이 날 거예요. 네, 주행 영상도 한번 찍어 볼게요. 가변 on 하고 찍어 볼게요. 네, 가변 on 했을 때 주행이에요. 출발! 네, 여기서 들렸는지 모르겠는데 RPM 좀 올리고 탄력 좀 받으면은 백파이어가 지금 잘 터집니다. 네, 실내에서 배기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박스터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배기 소리가 얼마나 바뀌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일단은 가변을 껐습니다. Off. 네. Off 했을 때 소리입니다. RPM 2000, 3000 정도 유지해 볼게요.
예, 3000 정도. 가변을 킵니다. 바로 가변 키도 깔끔하고 심플하죠. 3000 정도. 오, 소리가, 오, 배기 사운드가 엉덩이까지 좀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주행은 박스터다 보니까 RPM을 조금 더 많이 쓰겠죠. 그러면 소리도 아주 빵하고 크게 잘 나올 겁니다. 이상 박스터 가변배기 영상 마칩니다.